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십팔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아멘. 예전에 제가 어, 한 일 년쯤 전인 것 같은데요. 그 병원에 체크업을 좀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 검사를 하는데 저희 뭐 아버지도 그렇고요. 저희 아버지 쪽이 좀 어, 당이 있는 집안이에요.
그래서 저에게도 항상 조심하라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피 검사를 했는데 그 당화혈 색소라고 하죠. 에이 원 씨, 그게 오 점 육이 나온 거예요. 오 점 육. 오 점 칠이 이제 당뇨 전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오 점 육이 나와가지고 아, 당뇨 이제 전 단계에 들어가기가 얼마 안 남았구나라는 마음이 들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아직 전 단계 아니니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그래, 오 점 육이니까 아직 오 점 칠 안 넘어갔으니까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교회 이제 장로님들 권사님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좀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전에 있던 교회는 이제 의사분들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그분들하고 얘기하는데 제가 엊그저께 혈액 검사를 했는데 오 점 육이 나왔어요. 근데 뭐 괜찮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의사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죠. 깜짝 놀라면서 목사님 지금부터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부터 빨리 식습관 조절하시고 이제 오 점 육 거의 떨어뜨려야 된다고 저한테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주치의가 말했을 때는 괜찮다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괜찮은 게 아니라고 저에게 자꾸 얘기를 하시는 것을 제가 들으면서 아, 다시 어, 좀 체중도 조절하고 먹는 거 조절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러한 주치의들을 만나실 때가 있을 거예요. 어떤 주치의는 조금 뭐라고 할까요? 부드럽게 괜찮습니다, 그렇게 조금 조심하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고, 어떤 의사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당장에 식습관 바꾸십시오, 당장에 뭐 약 챙겨 드십시오, 이렇게 조금 강하게 얘기하는 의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한 두 부류의 의사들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의사를 더 좋아하십니까? 제가 제 아내에게 물어봤어요. 어젯밤에 물어보니까 둘 다 싫대요. 어, 왜 싫으냐? 그러니까 너무 유약하게 말해도 안 되고 너무 세게 말해도 안 되고 잘 중간에서 얘기를 해야 된대요. 아, 참 의사 노릇하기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의사를 선호하십니까? 물론 희망이 되고 또 힘을 주는 말을 하는 의사들도 물론 중요하겠죠. 하지만 너무나 그렇게 환자를 위해 주는 생각을 하다 보면 보니까, 즉 마음 상하지 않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경각심을 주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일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강하게 얘기하면서 그 사람 마음이 기분이 혹은 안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와 더불어서 그로 인하여서 아 그래 내가 식습관 조절해야지 라고 결단하고 작정하게 하는 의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둘 중에 뭐 어느 것이 낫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오늘 여호수아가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오늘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많은 지파들이 이제 자기의 땅을 분배를 받고 그 땅을 정복하거나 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땅을 정복하러 나아가지 못했던 일곱 지파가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삼 절에 이야기하죠. 이 여호수아가 이제 일곱, 남은 일곱 지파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책망의 얘기죠. 영어 성경을 보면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How long will you, will you wait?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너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언제까지 지체할 거야? 라고 약간은 타박하는 이야기, 약간은 어, 그들에게 마음을 잡게 도전을 주는 마음으로 이제 여호수아가 이야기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일곱 지파가 왜 그 자기에게 땅 분배를 받고 그 자리로 나아가 전쟁을 하여서 그 땅을 점령하려는 마음들을 왜 못 가졌겠습니까? 두려워서 그랬겠죠. 전쟁에 나가야 되니까 막상. 그리고 어느 땅을 우리가 얻게 될지도 잘 모르겠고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 땅에 어느 땅을 차지하고 나아가야 할지를 주저주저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지도자라고 한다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면서 여러분들 많이 염려되죠? 많이 걱정되죠? 괜찮습니다. 이렇게 조금 위로해 주면서 그렇게 권면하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여호수아는 분명하게 지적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기다릴래? 빨리 나가서 그 땅 차지하지 않, 차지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지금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clears throat> 그렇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때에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셔서 일으켜 세우시는 때가 있고요. 어떤 때에는 그 자리에 언제까지 머물러 앉아 있을래? 거기서 일어나서 어서 빛 가운데로 나아오라. 거기에서 사망의 그늘에서 울고 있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강한 말씀을 주실 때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자리를, 어, 삶의 자리를 우리가 살펴야 되는가, 어떻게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여호수아가 남은 일곱 지파에게 도전을 주면서 그들이 다시금 지체하는 마음, 즉 두렵고 염려되는 또 근심과 걱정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일곱 지파들에게 이제 일어나서 이제 나아가 그 땅들을 잘 이제 점령하며 나아가라 라는 말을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과 같이 어떤 큰 일을 두고 자꾸 걱정하고 근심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아, 저건 또 어떻게 하지? 아, 이건 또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지? 이런 식으로 하다가 보면은 하나도 못하게 되는 일들 아마 생각, 경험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오히려 큰 일을 두고서는 오히려 염려가 될 때에는 그냥 너무 많은 생각하지 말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먼저 그 자리로 뛰어들 때 그 문제가 오히려 더 쉽게 빠르게 해결되는 것을 우리 경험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호수아는 이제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리에서 일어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호수아의 고민이 이제 목회자의 고민과 같이 맞닿아 있습니다. 저 역시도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면서 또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어야 할 때가 있을 것이고, 또 경각심을 드리고 도전의 말씀들을 드려야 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중심을 지키는 게 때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목회자의 성향에 따라서 그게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또 목회자를 바라보는 성도님들의 마음도 어떤 목회자가 더 마음에 더 크게 와닿는지는 다들 다르실 거예요. 거기에서 많은 기도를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는데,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만났느냐에 따라서 내 신앙의 자세와 신앙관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여호수아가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말씀을 보니까 이제 오 절부터 보니까 사 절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지체하지 말고 이제 너희가 떠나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각 지파별로 세 사람씩 선정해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보내서 그들이 자기가 일곱 군데의 지도를 그려오라는 거죠. 그 땅들을 두루 다니면서 일곱 군데의 지도를 그려와라. 그럼 그 일곱 군데를 놓고 우리가 제비를 뽑아서 너희들이 하나씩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호수아의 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여호수아가 지금 당장 어, 주저하고 있고 염려가 가득한 어, 일곱 지파들에게 그냥 무작정 푸시하고 그들에게 어, 강권하면서 지금 당장 움직이십시오 라고 말하고 끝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 일들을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해결의 방법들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당장 떠나십시오 라고 강권했던 것이 아니라 지금 지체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라는 방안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호수아의 귀한 그 지도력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냥 자기에게 맡겨진 지파들을 함부로 이야기하거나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지까지 알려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아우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즉 도전을 주기는 하지만 도와주는 도전이죠. 가르쳐주는 도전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각자 이제 길을 떠나서 지도를 그려와라 라고 이야기했죠. 그 지도를 그린다라는 게 우리가 쉽게 생각했을 때는 그냥 뭐 그릴 수 있겠죠. 하지만 지도 그린다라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전체 지형도 봐야 되고 곳곳을 다니면서 이곳에 어떻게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부분들을 잘 세밀하게 판단, 어, 잘 살펴야지 지도를 잘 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이 이야기하기를 너희가 그 땅을 두루 다니며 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루 다닌다라는 것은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서 이곳저곳을 잘 살피고 다녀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렇게 열심히 살펴보고 지도를 그리라 라고 했던 데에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즉 직접 보고 와라 라는 것은 자신의 눈으로 그곳이 어떤 곳인지 또 그것을 높이에서도 보고 들어가서도 보고 가까이에서 분석도 해보고 하는 시간들을 갖고 나면 자연스럽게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이전까지는, 즉 내가 지체하고 그 땅을 차지하러 가기 전까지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할까라는 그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막상 그 땅에 들어가 보고 정탐해보고 두루두루 다니다 보니까 아, 이런 약점들도 있구나, 여기가 조금 허술하구나, 여러 가지 현실을 파악하고 나니까 마음에 그래, 우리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나머지 일곱 지파들이 직접 그 땅을 살펴보고 돌아오게 하심을 통하여서 이제까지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을 해결하게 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두려움을 해결한 후에 그래, 우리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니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우리가 막상 돌아다녀 보니까 이곳이 난공불락의 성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더 숨겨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일곱 지파들이 각자가 구역을 나누어서 지도를 그렸는데 그 지도를 그린 그 땅을 그 지파에게 바로 준 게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말씀 뒤를 보면은 그 지도를 일곱 지파가 다 이제 그려오잖아요. 그럼 그것을 두고 제비를 뽑는 거죠. 그래서 제비 뽑은 지역을 받는 겁니다. 내가 그렸던, 즉 우리 지파 사람들이 그렸던 그 땅, 그 땅을 얻는 게 아니라 다른 지파가 그렸던 땅을 내가 얻을 수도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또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결정하고 마지막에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아무리 내가 열심히 땅을 그려놓고 아무리 아, 이 땅 내가 지금 가서 그린 땅이 우리 지파에게 딱 맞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조사하고 한다고 할지라도 마지막으로 선택하시고 마지막으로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을 어떻게 훈육하시고 기르시고 가르치시는가에 대한 방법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막연한 상황 속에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지체하게 되고 주저하게 되는 순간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영적인 신앙생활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더 감당한다든지, 하나님께 더 쓰임받는다든지, 또한 교회에서 여러 가지 맡겨진 일들을 내가 감당하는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도전도 주시고 내가 나아갈 길도 알려주시긴 하는데, 내가 그것 할 수 있을까? 내가 그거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내 삶이 지금 불안한데, 내 삶이 지금 힘든데 라는 생각 때문에 주저하고 지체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마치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해 주신다라는 거죠. 지체하지 말고, 결국 그 말은 두려워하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와 함께 그 방법을 알려줄 것이고 내가 도와주리라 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또 우리 가정들의 삶, 또 우리 교회의 삶들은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각자의 자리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비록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새로운 길이 시작될 것인데, 그 속에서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이전처럼 똑같이 하거나 주저주저 하거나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시간을 하루 이틀씩 어, 세월을 낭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우며 마지막 순간에는 내가 너희에게 분명한 것을 가르쳐 줄 터이니 너희들은 나와 함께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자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또한 저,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또 우리 사랑하는 나성 금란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적인 지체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 염려되는 마음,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저렇게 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면 어떻게 하지? 그러한 생각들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온전하게 깨달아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그 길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때 결국 하나님께서 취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성취하실 것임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주 앞으로 더 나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도를 그린 후에 어디로 돌아오라고 합니까? 실로로 돌아오라고 합니다. 실로라는 지역은 그 당시에 모든 예배와 영적 모임이 있었던 곳이에요. 우리로 말하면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여러 가지 염려와 내 삶에 있는 문제와 걱정들, 근심들, 정말 수많은 많은 문제들 있지만 그 모든 문제들 나 혼자 해결하면서 나 혼자 풀어갈 것이 아니라 그 염려되는 마음, 근심되는 마음 교회로 가지고 나와서 함께 믿음의 식구들이 더, 더 서로 도와 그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고 서로 중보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나아갈 모든 앞날들은 두렵고 걱정되고 염려되는 날이 아니라 확신이 서는 삶, 확신이 드는 미래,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신뢰의 그러한 미래들이 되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들 주께 맡기고 특별하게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는, 지체하기보다는 하나님 손잡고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또 우리 금란, 나성 금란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조금은 연약한 모습들을 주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때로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 염려되고 걱정되어서 주저하고 지체하고 피하고 싶은 마음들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의 생활 속에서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러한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서 말씀으로 조명하시고 그저 탓하시만, 탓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함께 나아갈지에 대해서도 우리 가르쳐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그 한 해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인데 그 한 해도 하나님 손에 있는 한 해임을 저희들 믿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근심과 걱정들, 나도 모르게 찾아오는 두려운 마음들 주님께서 모든 것 깨끗하게 하시고 또한 예수의 빛으로 모든 어두움들 사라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두가 정말 두렵고 지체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감사함과 기뻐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우리 금란교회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이제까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과 마음 쓰는 일도 있었지만 이천이십육 년 한 해 하나님께 함께 하시고 주님의 길을 인도하시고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하신 바를 온전하게 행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내 안에 있던 나도 모르는 염려와 근심 걱정들 다 사라지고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이천이십육 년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